여호와께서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신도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선인에게나 악인에게나 의로운 자에게나 죄인에게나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베푸시는 최소한도의 minimum etiquette, minimum kindness, minimum grace, 최소한도의 긍휼이 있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교회가요, 이것에 반만 쫓아갔어도 세상에서 욕을 듣진 않았을 거예요. 근데 교회는 조금 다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성도와 성도가 서로 오해를 하고 성도와 성도가 서로 사랑하지 못하는 모습을 가만히 보잖아요. 세상보다도 악할 때가 참 많더라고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요, 잘하는 대상들이 따로 있습니다. 내 전도 대상자, 가능성적으로 우리 교회에 올만한 사람, 그리고 내가 잘못하면은 나로 인해서 아, 예수 믿는 사람이 저렇게 해? 하면서 실족할 만한 사람, 그 사람들은 굉장히 잘하려고 노력을 해요. 하지만 이것도 저것도 아닌 사람들에게는요, 함부로 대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뭐냐? 우월성을 우리 안에 다 잠재적으로 지니고 있지 않아 생각이 됩니다. 뭐냐? 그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를요, 온전히 이해를 못했던지라 우월주의에 빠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나는 의인, 너는 죄인. 나는 선민, 너는 버림받은 민족. 나는 천국 갈 사람, 넌 지옥 갈 사람. 너는 구제의 대상, 사역의 대상, 선교의 대상, 와갖고 나에게 배워. 선교도 그렇게 하고요, 사역도 그렇게 하고요, 전도도 그렇게 하고요. 바탕적으로 쫙 그 사상에 깔려 있는지라 정작 어느 중요한 시점이 되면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함부로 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여러분, 하지만 진짜 전도는요, 말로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삶으로 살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표어가 뭐죠? 조시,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빛은 세상을 희생시키고 내 자신을 밝게 하는 게 아니에요. 빛은 자기 자신을 불태워내고 자기를 소멸시키고 자기를 희생시키고 세상을 비추는 것이 빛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최소한도의 은혜를 세상에게 오늘 보여주시고 계신지 내 자신을 한번 살펴보시는 축복이 있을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가만히 되새겨보면요, 나, 내가 바로 그 은혜의 대상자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제가 제일 사랑하는 성경 말씀 중에서 가장 은혜가 되고 저에게는 능력이 되고 위로가 되는 말씀이 한 구절이 있다면요, 로마서 팔 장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무슨 뜻이냐면요, 내가 아무리 최고 영적 경지에 있다 할지라도, 혹은 신앙이 다 메말라버리고 지금 인생의 바닥을 치고서 하나님과 별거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최소한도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최소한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분이 주님이시래요. 여러분, 저는 그 모습을요, 예수님 안에서 너무나 많이 목격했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한 가지 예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가룟 유다, 어떻게 아시죠? 마지막 만찬 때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 대해서 경고를 하세요. 누가 나를 판다. 제자들이 누구니까? 납니까? 납니까? 우, 여러분 이상하다고 안 하세요? 왜 다 제자들이요? 납니까? 납니까? 왜 물어봤을까요? 마음 깊은 곳에서는요, 다들 한 번쯤은 생각해본 적이 있다는 거예요. 혹시 주님께서 나를 보셨을까? 왜냐, 다들 주님께서 왕으로 갈 줄 알았고요. 왕, 왕이 될 줄 알았고요. 영광에서 영광으로 갈 줄 알았지요. 능력을 소유할 줄 알았죠. 군대를 모집해서 쿠데타를 일으킬 줄 알았죠. 로마 정부를 무너뜨려 내리고 이스라엘 정부를 새롭게 재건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십자가 지신다고 죽는다 그러세요. 이거 어떻게 할까? 따라간다고 했는데 이거 지금 큰일 났네. 내 인생 함께 망하게 생겼구나. 근데 주님께서 그날 밤 말씀하십니다. 나 내가 내일 십자가 지고 죽어. 나를 배반하는 자가 있어. 뜨끔 모든 제자들, 주님 납니까? 주님 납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제일 첫 번째, 누가 정확하게 나를 판다고 말 안 하신 이유는요, 다들 마음을 점검해봐 라는 뜻이에요. 하지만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왜 주님께서 말씀 안 하셨을까요? 저 같으면요, 아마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저놈이야, 저놈. 빨리 데리고 와. 내가 죽어도 단단히 복수해라. 그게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이름을 안 밝히세요. 안 밝히세요. 주님 접니까? 접니까? 하는데요, 지금 그릇에다가 손을, 빵 그릇에다가 손을 넣는 그 사람이래요. 무슨 뜻이냐면요, 가룟 유다는 알고 있었어요, 자기라는 거. 그럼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너다라고 말씀 안 하시고요, 지금 그릇에다가 손을 넣는 그 사람이 나를 배반하게 될 거야. 무슨 뜻입니까? I see you. 나 너 다 보고 있어. 근데 난 네 정체를 안 밝혀. 왜냐하면 친구로서 내가 너에게 베풀 수 있는 마지막 최소한의 예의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회개하고 돌아와.
정말 선하신 주님이세요. 우리의 인생의 길을 가만히 돌아보면요, 그러한 우리 주님의 손길들이 있었기에 오늘 여기까지 왔죠. 잘 잘못을 따진 우리 주님 같으면요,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잘할 때도 선을 베푸시고, 인생의 바닥을 칠 때도 선을 베푸시고, 내가 영적 경지에 최고 경지에 이르러서 막 영, 영적으로 불타오르고 있을 때도 선을 베푸시고, 다 바닥을 치고서 메말라 버리고 이제는 주님과 별거하는 생활, 주님과 대화해 본 적도 오래됐고 기도해 본 적도 오래됐고 죄 속에 있는 내 인생, 주님께서 최소한도로 이렇게 예의 지키는 건 똑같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 내 자녀야. 돌아와. 여러분, 오늘 그 은혜가 내 삶 속에 감지가 되십니까? 그 은혜의 아, 주님의 지문이 여러분 아직도 내 삶 속에서 발견이 되십니까? 그것이 발견이 되잖아요. 우리는 그분을 떠날래야 떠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좋으신 주님이라면 어떻게 우리가 떠날 수가 있겠습니까?